그래서 지금 올려드린 고량주는 죽엽 청주라고 불리는 45도의 고량주예요. 대나무 잎의 향기가 나는 친구입니다.
이거는 뭔가요?
새싹 인삼입니다.
인삼이요?
네.
와우, 인삼. 이거 금은 뭐예요? 진짜 금인가요?
네, 금가루입니다. 금분입니다.
오. 오.
맛있다. 언니 이거 맛있어. 언니 좋아할 것 같아.
난 역시 소스를 좋아하는, 와, 소스를 진짜 좋아하는, 맛있다, 소스.
땅콩 소스 되게 달콤하고 맛있다.
와, 애기들도 좋아하는데, 나처럼.
Peanut butter sauce with a gold on top.
맛있어요.
네, 닭고기 허벅지 살을 잘 어울려가지고. 이게 살짝 약재 맛이 난다고도 하고 실제로 소화에도 많이 도움이 된다고 해서 이 빵빵질한 음식이랑 잘 어울려가지고
약술이네, 이건. 그쵸? 완전 약술 느낌이야.
향이?
어.
와, 이거 완전 내 취향인데요?
죽엽청주. 향이 진짜 좋다.
아니, 근데 정말 기분 좋게 올라온다.
근데 사라는 술을 원래 좋아해요?
와인만 좋아해요.
와인.
아, 이태리는 와인.
이태리지.
이태리는 진짜 와인.
네.
천국의 도시잖아, 와인에.
날씨 좋잖아, 또.
날씨 엄청 좋아요.
사라는 약간 우리가 한국 문화가 약간 이런 폭탄주 되게 많이 마시잖아요, 우리 서울. 소주랑 맥주랑 이렇게 섞어가지고 이렇게 믹스해가지고.
이태리에는 그런 게 있어요?
아, not really.
코리아는 이렇게 섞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 비빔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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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막 소주랑 맥주랑 섞고.
뭐 퓨전 뭐.
조금 한국이랑 다른 거는 우리나라 사람들은 마실 때 좀 각을 보고 마셔야 되잖아요. 자리를 만들어야 되고 그리고 마시게 되면 오래 마셔야 되고.
그렇지, 그렇지. 맞아. 작정하고 맘 먹고 먹어야 돼.
네, 좀 마음을 먹어야 되잖아요.
응, 응.
네네네네.
근데 이제 이탈리아에서는 매일 마시는 거라고 생각을
내가 그래서.
약간 음식과 함께 계속
아, 네, 그냥
네네네네.
그냥.
음식과 함께 식전에 마시기도 하고 식후에 마시기도 하고 그런 문화가 있어요.
천천히 그냥.
aperitivo라고.
맞아.
아.
네, 이제
늘 항상 그 술 문화가 너무 자연스러우니까 이제
네,
맞아, 맞아.
어디 음식점을 가도 늘 항상 그냥 마시고 얘기하고 난 그 문화가 너무 잘 맞더라고.
네, 맞아요.
나도 그냥 많이 안 마시고 뭐 파스타 먹으면서 와인 한 잔.
네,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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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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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낮에 화이트 와인 한 잔 이런 거.
네, 맞아요, 맞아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그런 게.
어.
근데 나는 그것도 궁금해. 주로.